엄마, 불 또 켜놨어요?
끄고 나왔는데 내가 또 까먹었나?
이번이 세 번째예요. 오늘만요.
에휴, 요즘 깜빡깜빡하네.
엄마, 진지하게 얘기 좀 해야겠어요.
뭘? 괜찮다니까. 나이 먹으면 다 그런 거야.
아니에요. 어제는 약도 두 번 드셨잖아요.
그랬어? 기억이 안 나는데.
엄마 혼자 두는 게 이제 무서워요.
그래서 어쩌자는 거야? 설마 나 요양원 보내려고?
이 대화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아니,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집에서 벌어지고 있는 건 아닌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양원이 먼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소한 몇 년은 남았다고, 아직은 괜찮다고 믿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요양원은 어느 날 갑자기 아주 평범한 화요일 아침에 시작됩니다. 냄비 하나가 타면서, 약 하나를 잊으면서, 문 잠그는 걸 깜빡하면서 말이죠. 저는 지난 15년간 수백 개의 가정을 지켜봤습니다. 요양보호사로, 상담사로, 그리고 누군가의 딸로요. 그 과정에서 한 가지 확실히 알게 된 게 있습니다. 요양원에 가게 되는 건 나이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영상은 20분입니다. 하지만 이 20분이 여러분의 앞으로 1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중간에 끄지 마세요. 끄는 순간 여러분도 모르게 그 위험한 선을 넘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요양원으로 가는 진짜 신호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도 늦게 알아차리고 가족도 놓치기 쉬운 그 신호들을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이런 생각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우리 엄마는 아직 멀쩡한데, 아빠는 산책도 잘 다니시는데, 맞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러셨으니까요. 작년 이맘때만 해도 장도 보시고 친구들도 만나셨습니다. 그런데 딱 6개월 만에 달라지셨어요. 무슨 큰 사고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냥 어느 날부터 계단이 무섭다고 하시더니 외출을 점점 안 하시게 됐죠. 문제는 대부분의 가족들이 이걸 자연스러운 노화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나이 드니까 그렇지 뭐. 이 한마디로 넘어가 버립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눈으로 보면 전혀 다릅니다. 이미 위험 신호가 켜진 상태거든요. 통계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양원에 입소하신 분들의 87%가 갑자기 왔다고 답합니다. 준비할 시간이 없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신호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신호를 신호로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13%에 속하게 됩니다. 미리 알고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저는 이 일을 15년 넘게 해왔습니다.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봐왔고 수백 개의 가정이 무너지는 걸 지켜봤습니다. 오늘은 그 경험을 여러분께 솔직하게 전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올해 83세 되신 할머니가 계십니다. 아직도 혼자 사세요. 장도 보시고 청소도 하시고 손주들 밥도 해주십니다. 반대로 69세에 요양원에 입소하신 분도 있습니다. 두 분의 차이가 뭘까요? 나이? 아닙니다. 건강? 그것도 아니에요. 83세 할머니도 무릎이 안 좋으시고 69세 분도 큰 병은 없으셨거든요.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생활이 유지되느냐입니다. 걷는 게 조금 불편해도 괜찮습니다. 허리가 아파도 괜찮아요. 하지만 밥을 언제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기 시작하면 가습을 끄는 걸 자꾸 잊으면, 약 먹는 시간을 헷갈리면 그때부터 달라집니다. 이게 무너지는 순간 가족의 부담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어르신이 넘어지셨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으셨어요. 하지만 이제 가족들은 불안합니다. 혼자 두면 또 넘어지는 거 아니야? 화장실 갈 때마다 신경 쓰입니다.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잡니다. 출근하면서도 계속 전화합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밥은 드셨어요? 이게 하루 이틀이면 괜찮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계속되면요. 가족이 먼저 무너집니다. 그래서 요양원은 선택이 아니라 결단이 되는 겁니다. 미리 준비할 여유가 없어요. 감정적으로 한계에 다다른 상태에서 급하게 결정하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후회가 남죠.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좀 더 준비했더라면 하면서요. 여러분은 지금 알고 계십니다. 그럼 이제 뭘 봐야 하는지 알아야겠죠. 첫 번째 신호는 넘어짐입니다. 정확히는 넘어지는 횟수가 아니라 넘어진 후의 변화예요. 한 번 넘어지는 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젊은 사람도 넘어지죠. 문제는 두 번째부터입니다. 한 달 사이에 두 번 넘어지셨다면 주의 신호예요. 세 번이면 이미 위험 단계입니다. 왜냐하면 넘어지는 것 자체보다 더 무서운 게 있거든요. 바로 회복 속도입니다. 예전 같으면 넘어져도 털고 일어나셨어요. 멍이 들어도 일주일이면 괜찮아지셨죠. 그런데 이제는 다릅니다. 한 번 넘어지면 한 달 넘게 다리를 절뚝이십니다. 통증 때문에 움직임이 줄어들고 움직임이 줄어드니까 근력이 더 떨어집니다. 그럼 또 넘어질 확률이 높아지죠. 악순환입니다. 더 중요한 건 심리적 변화예요. 넘어진 경험이 두려움으로 자리 잡습니다. 또 넘어지면 어쩌지? 이 생각 때문에 화장실 가는 것도 조심스러워 하십니다. 외출은 아예 안 하시게 되고요. 집 안에만 계시니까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럼 더 약해지시는 거예요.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계단이 무서워서 2층을 포기했어요. 본인 집인데 2층을 못 올라가신다는 겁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집이 안전한 공간이 아니라 위험한 공간으로 바뀌는 순간이죠. 가족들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불안해집니다. 혼자 두기가 무섭거든요. 출근할 때도, 장 볼 때도, 친구 만날 때도 계속 신경 쓰입니다. 이 단계에서 방향은 이미 정해집니다. 두 번째 신호는 판단력 저하입니다. 이게 가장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은 모르시거든요. 처음에는 아주 사소하게 시작됩니다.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리십니다. 아침에 먹었나? 안 먹었나? 확신이 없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한 알 더 드시거나 반대로 아예 안 드십니다. 둘 다 위험하죠. 그 다음은 돈 관리입니다. 장을 보고 나서 거스름 돈을 확인 안 하십니다.
10,000원짜리 냈는데 얼마 받아야 하는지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현금 쓰는 걸 꺼리게 됩니다. 카드만 쓰시다가 나중에 청구서 보고 깜짝 놀라시죠. 더 심각한 건 전화 사기입니다. 어머니, 저 철수예요. 급하게 돈 좀 보내주세요. 평소라면 이상하다고 느끼셨을 겁니다. 목소리도 다르고 철수는 그런 애가 아니라는 걸 아시니까요. 하지만 판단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구분이 안 됩니다. 불안하고 급하니까 일단 보내십니다. 집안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냉장고에 같은 반찬이 3개씩 들어있습니다. 어제 만든 걸 잊으시고 오늘 또 만드신 거예요. 쓰레기 버리는 날도 헷갈리십니다. 월요일인데 금요일인 줄 아시고 쓰레기를 내놓으셨다가 이웃한테 지적받으십니다. 본인은 괜찮다고 하십니다. 깜빡했을 뿐이야. 누구나 그럴 수 있지. 맞습니다. 누구나 깜빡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매일 반복되면 다릅니다. 가족들은 이때부터 감시 모드로 들어갑니다. 엄마 약 드셨어요? 문 잠그셨어요? 가스불 껐어요? 하루에 10번씩 확인 전화가 옵니다. 어르신도 지치고 가족도 지칩니다. 모두가 한계에 다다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좀 다릅니다. 어르신이 아니라 가족에게서 나타나거든요. 부모님보다 먼저 무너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돌보는 자녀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보다 제가 먼저 병원 가야 할 것 같아요. 밤에 잠을 못 잡니다. 어머니가 혹시 넘어지진 않을까, 가스불은 껐을까, 계속 생각이 나거든요. 새벽 2시에 전화해서 확인합니다. 엄마 주무세요? 어머니는 화를 내십니다. 왜 이 시간에 전화해서 사람 잠 깨워? 죄책감이 밀려옵니다. 다음 날은 전화 안 합니다. 그런데 또 불안해서 잠을 못 잡니다. 출근해서도 집중이 안 됩니다. 회의 중에도 휴대폰만 봅니다. 혹시 엄마한테서 전화 오나 싶어서요. 점심시간에 집에 전화합니다.
엄마 밥 드셨어요? 먹었다니까. 짜증 섞인 대답이 돌아옵니다. 그래도 안심이 안 됩니다. 진짜 드셨을까? 아니면 귀찮아서 그냥 먹었다고 하신 걸까? 퇴근하고 집에 들어갑니다. 냉장고를 확인합니다. 아침에 해드린 반찬이 그대로 있습니다. 안 드신 거예요. 화가 납니다. 엄마, 왜 안 드셨어요? 먹었다고 하셨잖아요. 까먹었어. 배도 안 고프던데 뭐. 목소리가 커집니다. 매일 이러시면 어떡해요? 제가 직장을 관두라는 거예요. 어머니 표정이 굳습니다. 또 후회합니다. 왜 화를 냈을까? 엄마 잘못이 아닌데. 이 패턴이 반복됩니다. 걱정, 확인, 짜증, 화, 후회. 매일매일 똑같은 사이클이 돌아갑니다. 삶이 멈춘 느낌입니다. 친구도 못 만나고 취미생활도 포기하고 오직 엄마 생각만 합니다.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내리는 결정은 감정적이거든요. 더 이상 못 견디겠다는 마음으로 급하게 요양원을 알아봅니다. 준비 없이, 계획 없이 말이죠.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 드셨나요? 이거 완전 우리 집 얘기잖아. 아니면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신가요? 언니네 집, 오빠네 집, 친구 부모님. 누군가의 모습이 스쳐 지나갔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링크 하나가 그 가정을 살릴 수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미리 아는 것만으로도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저도 처음엔 몰랐습니다. 저희 어머니한테 이 신호들이 나타났을 때 그냥 노화려니 했어요. 설마 우리 엄마가 요양원까지 가겠어. 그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6개월 만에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만약 그때 누군가 이런 영상을 보여줬다면, 제가 미리 알았다면 훨씬 나았을 겁니다. 최소한 준비는 할 수 있었을 테니까요. 여러분은 지금 알고 계십니다.
이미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만 알지 마시고 꼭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런 정보 계속 만들어서 전해드릴게요. 요양원 선택 기준, 비용 준비 방법, 가족 간 대화법, 실제 케이스까지 전부 다룰 겁니다. 혼자 알기엔 너무 중요한 정보들이거든요. 같이 준비해야 합니다. 같이 버텨야 합니다. 부모님도 여러분도 모두 지키려면 함께 해야 해요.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이 채널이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양원이 답이 아니라 준비가 답이라는 걸 지금부터 증명해 드릴게요. 요양원은 실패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문제는 준비 없이 가게 되는 상황입니다. 감정적으로 한계에 다다라서 급하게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 건강할 때 점검하세요. 지금 당장입니다. 아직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바로 그 순간이 적기예요. 집 안을 한번 둘러보세요. 화장실 문턱, 계단 손잡이, 부엌 가스레인지. 지금은 문제 없어 보이지만 1년 후는 다를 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매트 하나, 손잡이 하나가 넘어짐을 막습니다. 두 번째, 가족 간 기준을 정하세요. 어느 선까지는 집에서, 어느 선 넘으면 도움받기. 이걸 미리 정해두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약 관리가 안 되면 방문 요양 시작한다. 넘어짐이 한 달에 2번 이상이면 주간보호센터 알아본다. 밤에 배회하면 요양원 상담받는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해두세요. 감정이 아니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세 번째, 혼자 감당하지 않기로 약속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형제자매가 있다면 역할을 나누세요. 큰언니는 병원 동행, 둘째는 주말 식사 챙기기, 막내는 금전 관리. 이렇게 분담하면 한 사람이 무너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혼자 사는 자녀라면요. 지역복지관, 주간보호센터, 방문 요양 서비스 알아보세요. 내가 다 하려고 하면 둘 다 무너집니다.
네 번째, 정보를 모으세요. 우리 동네 요양원은 어디 있는지, 비용은 얼마인지, 대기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지금 당장 필요 없어도 알아만 두세요. 막상 급해지면 제대로 알아볼 여유가 없거든요. 준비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아직 가능합니다. 요양원은 끝이 아닙니다. 버림도 아니에요. 오히려 삶을 지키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모두가 무너지기 전에 안전하게 받쳐주는 안전장치인 거죠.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미리 알고 준비하면 선택이 됩니다. 모르고 있다가 급하게 결정하면 강요가 되고요. 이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같은 요양원을 가더라도 마음가짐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준비된 선택은 평화롭습니다. 강요된 결정은 평생 후회로 남고요. 오늘 여러분은 세 가지 신호를 배우셨습니다. 반복되는 넘어짐, 흐트러지는 판단력, 무너지는 가족. 이걸 아셨다면 이미 한 발 앞서 계신 겁니다. 요양원은 갑자기 옵니다. 하지만 대비는 갑자기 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가족과 이야기하세요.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하루 늦은 날이고요. 이 채널은 그 과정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두려움을 정보로 바꿔드릴게요. 불안을 준비로 바꿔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요양원 선택 기준과 숨겨진 비용까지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구독 누르시고 알림 설정해 두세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준비된 노후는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으니까요. 이미 시작하신 겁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